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비즈입니다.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이게요?
100일?
네?
윤정이 생일?
제 생일이요? <laughs> 제 생일은 한여름입니다, 여러분. 네, 오늘은 바로 11월 11일 빼빼로데이예요.
와,
그리고 빼빼로데이자 가래떡데이라고 할 수 있는 날이죠.
맞아요. 저희가 빼빼로데이를 맞이하여 오늘 떡볶이를 시켜 먹으려고 하는데요.
저희 어디 떡볶이를 시키면 좋을까요?
저는 사실 <laughs> 떡볶이는 엽기 떡볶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즘은 응떡이죠. 응급실 떡볶이.
음,
<laughs>
그래서 <laughs> 저희가 어디 떡볶이를 시켜 먹을지 태블로 대시보드를 이용하여 엽기 떡볶이, 응급실 떡볶이를 비교해 보려 합니다. 어디 한번 보러 갈까요?
네.
네, 먼저 이게 저희의 대시보드인데요. 저희의 대시보드는 세 가지로 이렇게 나눠서 구성을 해봤고요. 먼저 첫 번째 대시보드는 <laughs> 우리나라 지도에서 보는 엽떡과 응떡의 가맹점 분포입니다.
이 지도에 이 선이 막 엄청 많은데 이 색이랑 굵기는 다 어떤 걸 의미하나요?
네네. 이거는 지역별로 가맹점 수를 이렇게 합해서 가맹점 수가 많은 지역에는 색깔이 좀 더 진하고 굵기가 더 굵게 표현을 하였고요.
음,
적은 곳은 얇고 연하게 선이 뻗어나가는 걸로 표현을 했어요. 지금 왼쪽에 있는 지도가 엽떡이고 오른쪽에 있는 지도가 응떡인데요. 본점이 서울에 있어서 여기 지금 서울 지역에서 뻗어나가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근데 지금 엽떡은 서울에서 이제 저 멀리 있는 지역까지도 진한 색상의 선들이 많아요.
음,
그럼 이거는 엽떡이 조금 밑에 지방까지도 가맹점들이 많이 분포되어 있다는 걸 볼 수 있는 그래프고요. 그에 비해서 응급실 떡볶이는 색깔이 진한 부분이 경기도권에만 몰려 있잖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경기도권까지만 많이 퍼져나가 있고 지방권에는 이제 가맹점이 점점 퍼져나가고 있다는 모양을 보여줄 수 있는 그래프였습니다.
음, 음,
그래서 여기에 이걸 드릴 다운 하면 지역별로도 볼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얼마나 뻗어나가 있는지도 같이 비교를 할 수 있는 그래프였습니다.
여기 이 선을 만들 때 쓴 함수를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어요?
이 선은 계산된 필드에서 make line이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선을 그렸는데요. 지금 원래 그 make line이라는 함수를 쓰면 이게 전 세계의 단위로 선을 그렸을 때는 이렇게 곡선으로 뻗어나가는 모양이 되거든요.
음, 음,
근데 지금 저희는 저희 나라의 도시별로 이렇게 비교를 하는 그래프여서 아쉽게도 직선으로밖에 표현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약간 곡선 모양을 생각하고 만든 거예요?
네, 그게 조금 더 멋있어 보일 것 같았는데 조금 강렬하지만 <laughs> 네, 멋진 직선으로 네, 엽떡이 뻗어나갔다 이런 의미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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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근데 이 지도 사이에 가운데 그래프들을 보면 매출도 좀 크게 차이가 나네요.
네. 매출의 추이를 가운데의 라인 그래프와 막대 그래프를 통해서도 볼 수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엽떡이 더 일찍 많이 퍼져 있어서 그런가 훨씬 규모가 큰 것을 볼 수 있었어요. 매출을 비교할 때는 총 매출뿐만 아니라 가맹점 수 자체가 많기 때문에 당연히 매출도 훨씬 더 많을 수 있어서 매출을 가맹점 수로 나눠준 가맹점별 매출도 함께 비교해봤습니다.
네, 저희 두 번째 대시보드는 엽기 떡볶이와 응급실 떡볶이에 대해 SNS 검색량을 나타낸 그래프를 그려보았습니다. 먼저 위쪽에 도넛 차트를 보시면 어떤 SNS에서 검색이 활성화되어 있는지 세 SNS를 비교해 보았는데요. 구글, 블로그, 인스타 이렇게 세 가지 SNS를 살펴보았어요.
근데 언급이 된 그 절대 양을 보면 엽기 떡볶이가 아직 훨씬 많이 언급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그리고 인스타에서 가장 언급이 활발하게 되어 있고 그 다음 블로그, 구글에서는 매우 적은 검색량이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제가 창업을 한다면 어떤 <laughs> SNS에서 광고가 잘 되고 있는지, 어떤 곳에 더 신경을 쓰면 좋고 보완하면 좋을지 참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망가.
창업 생각 있으세요? <laughs> 몰랐는데?
야망가. 함께 하실 거 아닌가요?
아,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이 아래 좀 산같이 생긴 이런 그래프는 뭔가요?
네, 두 브랜드에 대한 검색량을 영역 그래프로 표현해 주었는데요. 엽기 떡볶이가 세 SNS 모두에서 높은 검색량을 보이고 있고, 응급실 떡볶이는 구글에서 2014년 그리고 블로그와 인스타에서는 2017년부터 언급이 처음 되어서 오고 있는 반면에 엽기 떡볶이는 그 전부터 이미 많이 알려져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응급실 떡볶이는 사실 유튜브 먹방으로 더 많이 유명해진 것 같은데 그 데이터가 없는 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네, 그렇다면 저희에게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바로 떡볶이의 맛이죠. 네, 맛있어야 먹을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저희는 본격적으로 맛과 관련한 재료에 대한 시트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여기 재료에 대한 데이터는 유튜브의 브라더쿡 채널 영상에서 소개된 레시피를 바탕으로 만들었고, 사실 떡볶이 먹을 때 막 오뎅이나 메추리알 같은 것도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좀 공통적인 재료라서 그 소스 레시피 재료들을 좀 더 중심으로 만들었습니다.
엽떡이랑 응떡이랑 둘 다 매운 것으로 엄청 유명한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매운맛을 낼 때 두 곳이 차이가 있을까요?
일단 공통적으로 두 브랜드 모두 다 고추장보다 고춧가루를 더 많이 쓰는 걸 알 수 있고요. 지금 이 막대 바의 길이가 그 재료 사용량인데 보시면 고춧가루가 더 큰 거를 이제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은 엽떡의 경우는 카레가루라든지 후추라든지 이런 뭔가 기침이 나오는 매운맛 이런 거에 사용되는 재료를 더 많이 사용한 걸 알 수 있었습니다.
<laughs> 저는 떡볶이 만들 때 진짜 설탕을 이만큼씩 넣거든요.
네.
근데 혹시 엽떡이나 흥떡에도 설탕 이만큼씩 넣는지 <laughs> 궁금하네요.
네, 일단 설탕의 경우에는 엽떡이 응떡보다 많이 넣기는 하는데 그러면 응떡은 뭘로 단맛을 내냐? 올리고당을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혹시 올리고당과 설탕의 <laughs> 차이를 아시나요?
둘 다 달지 않아요?
저도 요리를 잘 안 해가지고 몰랐는데 올리고당이 훨씬 약간 약한 단맛이래요.
<laughs>
그래서 종합을 해보면 두 브랜드의 레시피에는 뭔가 재료의 종류의 차이보다는 사용량, 비율 이런 거에서 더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순미님, 근데 여기에 시트가 일단 너무 간지나거든요. <laughs> 진짜 깜짝 놀랐어요. 간지나가지고. 근데 여기 혹시 밑에 필터?
네.
요 필터가 있는데 혹시 이거를 누르면 어떻게 변하나요?
이게 지금 매개 변수를 활용한 건데요. 얘를 만약에 이 백분율로 비율로 바꾸면 이렇게 절대적인 양이 아니라 각각 재료의 비율을 좀 더 비교하기에 용이한 그래프로 바꿀 수 있고, 다시 이렇게 보면 재료별로 절대적 양을 비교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여기까지 엽기 떡볶이와 응급실 떡볶이를 본격적으로 비교해보는 대시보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희가 좋아하는 떡볶이 브랜드의 매출과 규모를 알아보고 재료까지 파헤쳐 볼 수 있었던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이제 대시보드 그만 보고 저희도 <laughs> 빨리 떡볶이를 먹으러 갑시다.
저희 영상의 댓글로 여러분의 one pick 떡볶이 집을 적어주시면 저희가 <laughs> 댓글을 달아드립니다. <laughs> 드릴 건 없고요. 네, 답글 달아드릴게요. <laughs>
위비즈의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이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